믹스커피가 몸에 나쁘다고 하는데 사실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비밀이 있습니다. 혹시 하루에 믹스커피 한두 잔은 꼭 드시는 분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3세 김건강입니다. 20년간 시니어 건강상담소에서 어르신들의 생활 건강을 도와드리는 일을 해왔어요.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대부분 믹스커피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거든요. 얼마 전 72세 김순자님이 상담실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믹스커피가 몸에 안 좋다는 건 아는데 도저히 끊을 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쓰시면 믹스커피가 오히려 건강 음료로 바뀝니다. 사실 저도 젊었을 때는 믹스커피를 무조건 끊으라고 말했거든요. 설탕도 많이 들어있고 몸에 안 좋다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상담을 하면서 깨달았죠. 어르신들에게 믹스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일상의 소중한 즐거움이라는 걸요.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한 잔, 점심 후에 마시는 한 잔이 하루에 활력을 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믹스커피를 건강하게 마실 수 있을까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온갖 자료를 찾아보고 건강한 어르신들의 식습관을 분석하고 수년간 연구한 끝에 드디어 찾아냈어요. 제가 지금까지 만난 수천 명의 어르신들 중에서 가장 건강한 분들이 모두 사용하고 있던 비밀스러운 방법을요. 먼저 믹스커피에 대한 오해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믹스커피가 정말 그렇게 나쁜 음료일까요? 사실 믹스커피 한 봉지에는 커피와 설탕 5g, 그리고 프림이 들어있어요. 칼로리는 50칼로리밖에 안 됩니다. 이게 얼마나 적은 양인지 비교해 드릴게요. 카페 라떼에 시럽을 넣으면 200칼로리가 넘어가거든요. 요구르트 한 개도 믹스커피보다 설탕이 3배나 더 많이 들어있답니다. 심지어 사과 한 개에도 설탕이 15g이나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믹스커피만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78세 박영호 씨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박영호님은 30년 넘게 매일 믹스커피 두 잔을 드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점심 후에 한 잔이 완전히 일상이 되어버렸죠. 가족들은 계속 끊으라고 했지만 영호님에게는 하루의 활력소였어요. 특히 아침에 마시는 믹스커피 한 잔이 없으면 하루가 시작되지 않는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작년에 종합검진을 받으러 병원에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혈당도 정상, 혈압도 정상, 콜레스테롤 수치도 완벽했거든요. 오히려 50대 수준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간 수치, 신장 기능까지 모든 게 정상 범위였어요. 의사 선생님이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셨다고 해요. 영호님이 말씀하시길 믹스커피를 마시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게 기분이 좋아진다고 하셨어요. 스트레스도 없고 마음이 편하니까 그게 건강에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혈압도 안정되고 면역력도 좋아지거든요. 영호님은 또 말씀하시길 믹스커피 덕분에 물도 많이 마시게 됐다고 하세요. 하루에 4잔 정도는 물을 마시게 되니까 수분 섭취에도 도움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방법 들어보신 적 있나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양 조절이에요. 설탕도 조절할 수 있어요. 믹스커피 봉지를 뜯어서 전부 다 넣지 마시고 조금 남겨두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4분의 1 정도는 남겨두라고 권해드려요. 그러면 설탕이 약 1g 정도 줄어들거든요. 작은 차이 같지만 하루하루 쌓이면 큰 차이가 나요. 한 달이면 30g, 1년이면 365g의 설탕을 줄이는 셈이에요. 하지만 하루에 3잔 이상은 드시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거든요. 혹시 당뇨가 있으시거나 혈당이 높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세요. 이제 오늘의 핵심인 누룽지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누룽지가 단순한 탄 밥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누룽지가 타면서 생기는 에탄올이라는 물질이 항산화 역할을 해요. 우리 몸의 나쁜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거죠. 또 가바라는 성분이 신경을 안정시키고 덱스트린이라는 성분이 소화를 도와줍니다. 특히 덱스트린은 우리 몸에서 소화효소 역할을 해서 탄수화물 분해를 도와준답니다. 그래서 밥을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할 때 누룽지 물을 마시면 금세 편해지는 거예요. 누룽지에는 또 다른 성분들도 많이 들어있어요. 멜라노이딘이라는 성분은 혈당 상승을 억제해주고 폴리페놀 성분은 노화 방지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우리 할머니들이 식후에 꼭 누룽지 물을 마셨던 거예요. 제가 상담했던 74세 이정숙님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정숙님은 오랫동안 소화불량으로 정말 고생하셨어요. 식사를 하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해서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죠. 소화제도 별 효과가 없었고 심지어 한의원에서 한약도 몇 달 드셔봤지만 큰 변화가 없었어요.
병원에서는 특별한 병은 없다고 하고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만 하더라고요. 정숙님은 식사량도 점점 줄이게 됐어요. 먹으면 속이 아프니까 자연스럽게 음식을 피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영양 부족까지 생겼어요. 몸무게도 5kg이나 빠지셔서 가족들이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우연히 누룽지 차를 마시기 시작하면서 달라졌어요. 처음에는 별 기대를 안 했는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속이 편해지더라고 하셨어요. 2주 후에는 식후에 답답했던 증상이 반으로 줄었고 한 달 후에는 식사 후에 더부룩한 느낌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3개월이 지나서는 식사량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6개월이 지난 지금은 완전히 정상이 됐고 빠진 몸무게도 다시 회복하셨어요. 정숙님이 말씀하시길 누룽지가 입가심 역할도 해서 짠 음식을 먹은 후에 마시면 입맛이 깔끔해진다고 하셨어요. 특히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같은 짠 음식을 드신 후에 누룽지 물을 마시면 입안이 개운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조들이 식사 후에 누룽지 물을 마신 이유가 다 있었던 거죠. 단순히 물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몸에 좋다는 걸 경험으로 알고 계셨던 거예요. 한번 해보고 싶으시죠? 누룽지 양도 중요해요. 누룽지는 명함 크기 정도만 드세요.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속이 쓰릴 수 있어요. 명함 하나 정도 크기면 충분해요. 처음에는 조금 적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꾸준히 드시면 효과를 느끼실 거예요. 누룽지를 고를 때도 주의하셔야 해요. 너무 까맣게 탄 것보다는 적당히 갈색으로 탄 것이 좋아요. 까맣게 탄 건 쓴맛이 강할 수 있거든요. 이제 누룽지 믹스커피 만드는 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직접 만들어 보고 싶으시죠? 먼저 준비물부터 말씀드릴게요. 믹스커피 한 봉지, 누룽지 명함 크기 한 조각, 뜨거운 물 150ml 정도면 됩니다. 누룽지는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1kg에 3,000원 정도면 구할 수 있어서 경제적이에요. 먼저 믹스커피 봉지를 뜯어서 조금 남겨두고 컵에 넣으세요. 전체 양의 4분의 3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누룽지를 명함 크기 정도로 손으로 부셔서 넣어주세요. 너무 잘게 부수지는 마세요. 적당한 크기여야 우러나는 시간을 조절할 수 있거든요. 뜨거운 물을 부어서 천천히 저어주시면 됩니다. 물 온도는 80도에서 90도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뜨거우면 누룽지에 좋은 성분이 파괴될 수 있거든요. 물을 부을 때도 한 번에 확 붓지 마시고 조금씩 부으시면서 저어주세요.
69세 최병철님은 이 방법을 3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하셨어요. 병철님은 원래 믹스커피를 하루에 3잔씩 드셨는데 당뇨 진단을 받고 나서 걱정이 많았거든요. 혈당 수치가 계속 올라가서 의사 선생님께서 식단 조절을 하라고 하셨대요. 약도 처방받았지만 가능하면 자연스럽게 관리하고 싶어 하셨어요. 그런데 40년 넘게 마셔온 믹스커피를 갑자기 끊기가 어려웠어요. 아침에 믹스커피 한 잔 없으면 정신이 없다고 하셨거든요. 누룽지를 넣어서 마시기 시작하면서 설탕 양도 줄이고 하루에 2잔으로 줄였어요. 처음 일주일은 좀 밍밍한 맛 때문에 적응이 안 됐다고 하셨어요. 40년 넘게 단맛에 익숙해져 있었는데 갑자기 맛이 달라지니까 어색했대요. 하지만 2주째부터는 오히려 누룽지의 구수한 맛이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 후에는 누룽지 없는 믹스커피가 싱겁게 느껴질 정도가 됐어요. 3개월 후 병원 검사에서 혈당 수치가 무려 30%나 개선됐다고 하시더라고요. 당화혈색소 수치도 7.2에서 5.8로 떨어졌어요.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다고 했어요. 뭘 했길래 이렇게 좋아졌냐고 물어보셨다고 해요. 병철님이 가장 좋아하신 건 맛이었어요. 구수한 맛이 더해져서 믹스커피가 훨씬 맛있어졌다고 하셨거든요. 가족들도 맛을 보고는 다들 따라 마시기 시작했다고 해요. 특히 손자가 할아버지 커피가 더 맛있다고 해서 너무 기뻐하셨어요. 이제는 가족 모두가 누룽지 믹스커피를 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만들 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물은 너무 뜨겁지 않게 해주시고 누룽지가 충분히 우러나도록 천천히 저어주세요. 저어주는 시간도 중요해요. 최소 1분은 저어주셔야 누룽지 성분이 잘 우러나와요. 급하게 마시지 마시고 천천히 우려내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런 여유로운 시간 자체가 마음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울금의 추가 효능도 알려드릴게요. 변비로 고생하고 계시진 않나요? 나이가 들면서 장 운동이 둔해져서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울금은 담즙 분비를 도와서 변비 해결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담즙이 충분히 나와야 변이 부드러워지고 노랗게 나오거든요. 또한 울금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요. 관절이 아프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인도에서는 수천 년 전부터 울금을 만병통치약처럼 사용해 왔다고 해요. 최근 연구에서도 울금의 항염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어요. 76세 한명자님은 정말 오랫동안 변비로 고생하셨어요. 일주일에 2번 정도만 변을 보셨는데 그것도 너무 힘들어 하셨죠.
변비약을 먹으면 배가 아프고 안 먹으면 변이 안 나오고 정말 힘드셨어요. 화장실에서 30분씩 앉아 있어도 시원하게 나오지 않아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하셨어요. 외출도 잘 안 하게 되고 식사량도 줄이게 되더라고요. 특히 여행 갈 때는 정말 힘들었다고 해요. 변비 때문에 아예 여행을 포기하기도 했대요. 그런데 울금을 믹스커피에 넣어서 드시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달라졌어요. 처음 일주일은 별 변화가 없었어요. 하지만 2주 정도 지나니까 변을 보는 횟수가 늘어났고 한 달 후에는 거의 매일 편하게 변을 보게 됐어요. 3개월 후에는 완전히 정상이 됐어요. 명자님이 가장 기뻐하신 건 20년 넘게 의존해왔던 변비약을 드디어 끊을 수 있게 됐다는 거였어요. 이제는 울금 믹스커피가 없으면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 울금 특유의 쓴맛도 누룽지와 믹스커피가 중화시켜줘서 마시기 편하다고 하셨어요. 손자들도 할머니가 건강해지셔서 너무 좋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는 가족 여행도 자주 다니신다고 해요. 울금 양도 중요해요. 울금은 1g 정도만 넣어주세요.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니까 처음에는 조금씩 드셔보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쓴맛이 강해질 수 있어요. 티스푼으로 절반 정도면 적당해요. 울금 가루를 사실 때는 좋은 것으로 사세요. 색깔이 선명한 노란색인 것이 좋은 울금이에요. 마지막으로 면역력과 혈관 건강의 연관성을 말씀드릴게요. 요즘 감기가 오래 가거나 상처가 잘 낫지 않으시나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신호예요. 우리 몸에서 새로 만들어지는 세포 중에 86%가 혈액세포이고 12%가 위장세포예요. 합치면 98%죠. 혈관이 깨끗하고 위장이 건강하면 면역력의 98%를 완성할 수 있는 거예요. 나머지 2%는 피부나 근육 같은 다른 조직이고요. 그래서 혈관 건강과 위장 건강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면역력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 속도를 늦출 수는 있어요. 71세 정만수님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만수님은 작은 상처도 한 달 넘게 아물지 않아서 걱정이 정말 많으셨어요. 손톱 옆에 살짝 상처가 나도 2주 넘게 곪고 아팠다고 해요. 감기에 걸리면 한 달 넘게 기침을 하셨고 몸에 힘이 없어서 계단 오르기도 힘들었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없어서 지팡이를 짚고 다니셨어요. 밤에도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어요. 새벽에 자꾸 깨서 화장실에 가야 했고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가 어려웠대요. 가족들이 걱정해서 병원에서 정밀검사도 받아봤지만 특별한 병은 없다고 했어요.
그냥 나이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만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식습관을 바꾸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달라졌어요. 하루 두 끼만 드시고 저녁 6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어요. 공복 시간을 12시간 이상 유지하신 거죠. 그리고 누룽지 믹스커피를 식후에 한 잔씩 드셨어요. 처음에는 배가 고파서 힘들다고 하셨어요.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힘들었대요. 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몸이 적응하더라고 하셨어요. 2주 후부터는 오히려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대요. 3개월 후부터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어요. 작은 상처가 일주일 만에 아물기 시작했고 감기에 걸려도 일주일 만에 완전히 나았어요. 6개월 후에는 계단을 올라도 숨이 안 찼다고 하셨어요. 지팡이도 버리고 혼자서 멀리까지 걸어 다니게 됐어요. 밤에도 푹 잠들 수 있게 됐고 새벽에 깨는 횟수도 줄었어요. 만수님이 말씀하시길 몸이 가벼워져서 20년 전으로 돌아간 기분이라고 하셨거든요. 가족들도 할아버지가 건강해지셔서 너무 기뻐했다고 해요. 이제는 등산도 하시고 여행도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급격하게 식단을 바꾸시면 안 되고 천천히 조금씩 바꿔나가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충분히 줘야 해요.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의하시고 실천하세요. 믹스커피를 건강하게 마시는 것은 마치 오랜 친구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과 같아요. 무작정 끊으려 하지 말고 조금씩 더 좋은 방향으로 바꿔나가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제가 20년간 어르신들을 상담하며 깨달은 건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누룽지 한 조각이 소화를 돕고 울금 조금이 배변을 편하게 하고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건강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으시죠? 누룽지는 우리 선조들이 오랫동안 먹어온 음식이에요. 그냥 버리기 아까워서 먹었던 게 아니라 몸에 좋다는 걸 경험으로 알고 먹었던 거죠. 밥을 짓고 나서 남은 누룽지를 물에 우려서 차로 마셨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누룽지 물을 마시면 소화가 잘 되고 속이 편해진다는 걸 우리 할머니들이 이미 알고 계셨던 거죠. 현대 과학이 발달해서 그 이유를 알게 된 거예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누룽지를 잘 모르죠. 하지만 어르신들은 어릴 때부터 누룽지를 드셔봤으니까 친숙하실 거예요. 그 친숙한 맛에 믹스커피를 더하면 새로운 건강 음료가 되는 거죠. 옛날 맛과 현대적인 편리함이 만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울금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는 카레 만들 때나 쓰는 향신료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담즙 분비를 도와서 소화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특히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도우미가 될 수 있어요. 인도에서는 수천 년 전부터 울금을 약재로 써왔다고 해요. 우리도 이제 그 좋은 점을 활용해 보는 거죠. 믹스커피에 대한 편견도 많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물론 하루 종일 마셔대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하루 한두 잔 정도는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음료라고 생각해요. 특히 누룽지와 울금을 더하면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료가 될 수 있거든요. 죄책감 갖고 마실 필요 없다는 뜻이에요. 공복 시간을 지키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밤 8시에 저녁을 드셨다면 다음날 아침 8시까지는 아무것도 드시지 마세요. 12시간 공복을 지키는 거죠. 그 시간 동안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게 돼요. 마치 컴퓨터를 끄고 다시 켜면 빨라지는 것처럼 우리 몸도 휴식 시간이 필요해요. 처음에는 배가 고파서 힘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몸이 적응하게 돼요. 오히려 몸이 가벼워지고 잠도 잘 오게 될 거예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개운하실 거고요. 운동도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집 앞을 30분 정도 걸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빠르게 걸을 필요도 없어요. 편안한 속도로 꾸준히 걸으시면 돼요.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거예요. 스트레스도 건강에 큰 영향을 미쳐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관이 수축하고 소화도 안 돼요. 깊게 숨을 쉬시거나 좋아하는 일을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푸시는 게 중요해요. 텔레비전 보시거나 책 읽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믹스커피 마시는 시간도 즐거운 시간으로 만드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시거나 창밖 풍경을 보시면서 천천히 마시세요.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편안한 시간이 될 거예요. 급하게 마시지 마시고 여유를 갖고 마시는 게 중요해요. 가족들과 함께 누룽지 믹스커피를 만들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손자, 손녀들에게 누룽지에 대해 알려주시고 함께 만들어 마시면 좋은 추억도 되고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 요즘 아이들은 누룽지를 처음 맛보면 신기해해요. 혹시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시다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보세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하루 한두 잔 정도는 문제 없을 거예요. 오히려 누룽지와 울금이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오늘 알려드린 누룽지 믹스커피 당장 오늘 오후부터 한번 시도해 보세요. 명함 크기의 누룽지 한 조각만 있으면 됩니다.
울금도 조금 넣어 보시고요. 제 20년 상담 경험으로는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미 좋은 결과를 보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건강한 믹스커피 생활 시작해 보시겠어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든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평소에 믹스커피를 어떻게 드시나요? 오늘 영상을 보고 직접 만들어 보신 후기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모두 함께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